안녕하세요. 오늘 어, 장이 정강 후약이었죠. 이 오늘 그 어제도 그렇지만 오늘 그 코로나 확진자 수가 발표가 되면서 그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에 가장 많은 숫자가 감염이 되면서 이 좀 뭐랄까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공포심이 좀 많이 살아났어요. 그 옛날 그 작년 그 코로나 상황을 사람들이 그 트라우마 같은 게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오후 들어서 그 증시가 아주 급락을 어, 향해서 아주 저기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어요. 뭐 오후까지는 안 갔죠. 그냥 아침에 발표하면서 그냥 그 어제 숫자 어, 증시가 아주 그 파란, 뭐 대부분의 그 빨간불 들어왔던 종목들도 대부분 이제 파란색으로 전환을 했고요. 어, 그래도 이제 뭐 좀 상승할 만한 종목은 뭐 이제 코로나 관련돼 가지고 수혜를 입는 종목들이겠죠. 뭐 일단은 진단키트, 치료제, 뭐 백신 이런 관련 종목들이 조금 상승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실적 관련돼 가지고 실적이 좀 좋은 종목들, 어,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상승하는 뭐 요런 상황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수급 때문에 다 파란불로 다 바뀌었어요. 자, 뭐 발빠른 분들은 이미 뭐 뺐을지도 모르겠는데 뭐 많이 뺐으니까 주가가 내렸겠죠. 어, 이게 이제 얼마까지 이어지느냐 하는 거는 이제 좀, 어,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결국은 뭐 확진자가 줄어드는 거 아니면은, 음, 확진자가 뭐 안 줄어들더라도 이제 그 뭐랄까 순간적인 그 타격이 좀 잠잠해지는, 음, 그런 상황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뭐 내일 또 봐야 되겠지만, 내일 이제 확진자가 또 얼마나 나올지 봐야 되겠지만, 어, 확진자가 줄지 않고 비슷한 숫자로 나온다면은, 어, 추가 하락은 불가피할 것이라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결국은 이제 외국인하고 그 기관이, 어, 쌍끌이 매도, 양시장에서 쌍끌이 매도로 이제 그 나왔어요. 자, 그래가지고 뭐 개미가 양시장에 받치긴 했지만 뭐 어림도 없죠, 그죠? 그 큰 주체 둘이서 이제 그 밀어내는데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역시 뭐 한 오전에만 잠깐 상승하고, 이거 미국장 영향이었죠. 어, 미국장은 좀 양호한 흐름이었는데 오후 뭐 오후 한 열 시 이후부터 이제 계속 급락을 했어요. 어, 우하향 곡선을 그렸고요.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은 뭐 장 시작하자마자 얼마 못 가서 그냥 이내 이제 마이너스로 전환해가지고 오후에 조금 회복을 하긴 했지만 낙폭이 상당한 낙폭입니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네, 코스닥은 일 점 이삼 퍼센트 빠져가지고 천삼십사 점 사팔로 마감했고요. 네, 코스피는 삼천이백오십이 점 육팔 해가지고 이제 삼천삼백 선이 다시 무너졌어요. 어, 삼십이 점 육육 포인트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양시장에서 외국인이 한 오천억, 코스피는 어, 기관이 한 육천이백억 정도 매도를 했고요. 개인이 이제 뭐 모처럼 한 일조 천억 정도 매수로 이제 방어에 나섰지만, 어, 역부족이었죠. 자, 코스닥도 이제 외국인이 이천억 조금 넘게 매도를 했고요. 어, 기관은 천사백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역시 이제 개미가, 어, 매수에 나섰지만, 어, 뭐 좀 역부족이었죠. 자, 뭐 오늘 뭐 코스피는 뭐 거의 한 뭐 하락 종목이 한 일곱 배나 더 많고요. 어, 코스닥에서도 뭐 한 그 비슷한 숫자로 이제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 그래서 요게 오늘 뭐 이제 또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옵션 만기일 영향인지 이거 뭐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의 확진자 영향인지 모르겠으나, 어, 이제 아무래도 옵션, 이제 뭐 옵션보다는 그 선, 뭐야, 뭐 바이러스 코로나 영향이 좀 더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오늘 주가 흐름에. 그거는 이제 여기 그거 보면 알고, 알고 있죠. 그 어떤 종, 어떤 종목, 어떤 업종이 어, 상승했는가 이것을 보면은 이제 어, 뭐가 더 영향을 미쳤는지 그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뭐 당분간 좀, 어, 뭐 오늘 뺀 분들은 좀 뭐 좀 양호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내일 추이를 좀 지켜보면서 뭐 계속 가지고 갈지 아니면 일단은 소나기 피하고 볼지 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수급이 꼬이면은 장 전반에 미치는 수급이 꼬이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웬만한 어, 그 종목 자체에 특별한 호재가 있는, 있지 않는 한은 밀릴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니까 어, 자기가 종목을 갈아타든가 아니면 자기가 그런 종목을 안 가지고 있다면은 일단 피하고 보든가 뭐 일단, 어, 태기를 해야 되겠죠. 그죠? 네. 뭐 하여간 그, 그렇게 오늘 그 코로나 확진자 발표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장 전반이 좀 어두운 먹구름이 깔리는, 어, 이런 상황이 좀 벌어졌습니다. 자, 뭐 오늘 특징 할 만한 종목은 뭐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오늘 뭐 정치 테마주도 이제 안 올랐어요. 정치 테마주도 안, 뭐 하나도 이제 뭐 그 주요 특징 종목에 나, 나타나지도 않았고요. 음, 결국 이제 코로나 그 진단 키트, 어, 진단 키트 관련 종목들이 대거 그 좀 큰 상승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쿠팡 관련주 이런 것도 조금 상승을 보였고요. 어, 그 다음에 쿠팡 뭐 저기, 음, 새로운 사업 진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좀 관련주들이 좀 뭐 서울식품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어, 그리고 뭐, 뭐 결국은 이제 실적 장세죠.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기대되는 어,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이라고 이제 예상되는 종목들이 좀 상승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관심 종목 어, 좀 특징한, 특징될 만한 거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뭐 다 빠졌어요. 다 빠지고 뭐 이제 뭐 어, 제약 바이오 업종들이 조금 상승, 어, 업종 중에서 상승했다고 하지만 그건 결국은 이제 뭐 코로나 어, 진단 키트나 코로나 치료제 백신 이런 거 관련된 어, 그런 종목들이 조금 뭐 어, 상승을 했, 한 것이지 어, 제약 바이오주가 전반적으로 다 상승한 건 아니에요. 여기 보이시다시피 뭐, 뭐 특히 바이오 벤처, 뭐 녹십자 랩셀, 뭐 메드팩토 뭐 이런 거 다 이제 하락을 했어요. 자, 뭐 엘지전자도 뭐 실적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도 오늘 뭐 추가 하락했고요. 이거는 뭐 어, 재료입니다. 좋은 재료가 나왔는데도 이제 그 어, 외국인하고 기관이 집어 던지니까 수급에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요런 종목들은 어때요? 좀 잠잠해지면 이제 다시 어, 치고 올라올 종목이기 때문에 어, 엘지전자나 삼성전자는 이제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어, 추가 매수해가지고 이제 물량을 확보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녹십자 랩셀, 뭐 메드팩토 같은 것도 이제 수급에 밀린 거죠. 일단 뭐 이 종목들이 재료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 업종 자체가 수급으로 이제 상승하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녹십자 랩셀이나 메드팩토는 어, 지금 수급으로 밀리는 거라고 파-, 뭐 볼 수가 있어요. 자, 카카오. 네, 카카오가 이제 지금 실적이 굉장히 어마하죠. 그죠? 어, 이 분기 실적, 그 이 분기까지 실적을 보면은 뭐 이제, 어, 네이버가 일조 육천억, 어, 근데 이제 카카오는 일조 삼천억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온 거죠. 그죠? 영업이익 면에서는 물론 네이버가 좀 더 앞서지만, 어, 매출 면에서는 굉장히 카카오가 이제 네이버하고, 어, 맞, 맞상대를 할 만큼 그렇게 좀, 어, 치고 올라왔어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이 분기, 음, 이 분기 매출 이래가지고 이제, 어, 네이버가 일조 육천억 정도 나왔고요. 어, 카카오는 일조 삼천오백억 정도 나왔습니다. 거의 뭐 한 삼천억 정도, 삼천억도 채 차이가 안 나죠. 이천오백억 정도. 근데 영업이익에서는 여전히 뭐 한 두 배, 두 배가 네이버가 많지만, 어, 지금 치열한 그 플랫폼 업 종목들끼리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근데 이제 그 성, 성장 속도는 이제 카카오 훨씬 더 빠른 편이죠. 그죠? 지금 계속 치고 올라오는 거 봤을 때. 그래서 저는 뭐 카카오를 저는 이제 뭐 한 이십오만 원 내지 삼십만 원 그 정도까지도 이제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지금 뭐, 어, 십육만 삼천 원이지만 지금, 어, 지난주에 조금 조정을 보였지만, 어, 이제 하반기에도 호재가 쏘-, 계속 이제 쌓여 있고, 어, 악재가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카카오의 이십만 원 선 넘는 거는, 어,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뭐 역시 이제 코로나 그 뭐 치료제 관련 백신, 어, 뭐 생산 관련된 이런 뭐 씨엠오 이런 관련된 업체들, 한미사이언스가 좀 이제 소폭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셀리드, 셀리드는 이제 그, 어, 구월 달에, 구월 달에 삼상이 들어간다 그러죠. 이제 이상, 어, 결과 발표도 이제 곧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요 관련돼 가지고 이제 보면은 뉴스가, 어, 여기 떴는데, 어, 이달에, 어, 임상 이에이, 어, 상, 어, 임상 결과를 발표하고 구월에 임상 삼 상을 시작할 것이다. 이제, 어, 이런 뉴스가 오늘 뜨면서 이제 오늘 좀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해가지고 십삼만 구천오백 원에, 어, 장을 마감했어요. 자, 그다음에 효성주, 네, 효성그룹주 삼 인방 잘 알고 있죠, 여러분들. 효성화학, 효성첨단소재, 효성티엔씨. 네, 효성은 뭐, 어, 좀 저기, 뭐, 대표 기업이니까 뭐 같이 포함시켜가지고 뭐 한 뭐 네 개 기업이 지금, 어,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양호할 것이다, 이런 이제 전망이 나옴으로 인해서, 어, 효성화학을 빼고 나머지 종목들이 다 상승을 했어요. 효성첨단소재가 한 영 점 구이 퍼센트, 효성이 한 이 퍼센트, 효성 티엔씨가 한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어, 효성그룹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 각 업체별로 이제, 어, 주요 그 제품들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제품들이 실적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주가 수준도 굉장히 높아요. 효성 티엔씨 같은 거는 뭐 거의 구십만 원 수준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뭐 차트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급하게 올라왔는지 딱 보여요. 그죠? 네, 뭐, 어, 작년 삼월에 칠만 오천짜리가 이제 뭐 쭉 이제 굉장히 뭐 에베레스트 산 올라가는 것처럼 굉장히 급, 어, 급속하게 이제 그 우상향 곡선을 그렸죠. 어, 근데 뭐 구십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저거죠. 그죠? 예, 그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더 비쌉니다, 지금. 예, 보이시죠, 여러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팔십육만 삼천 원이에요. 그죠? 네. 팔십육만 삼천 원 이제 이면은 이제 옛날에 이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뭐 엘지화학하고 뭐, 뭐 누가 백만 원 먼저 찍네, 어신가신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은 뭐 효성 티엔씨가 먼저 찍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정도로 효성그룹주들의 어떤 그, 어, 실적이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자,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에스티팜, 뭐 엔지캠 이거 다 떨어졌고요. 그 레고캠도 그렇고. 자, 레고캠은 또 이제 뭐 저기 저거 있죠. 증자하죠. 증자, 그죠? 네, 유상증자하는 뉴스 나옴으로 인해서 좀, 어, 하락 요, 요인이 있, 있죠. 네. 자, 메디톡스도 이제 뭐 조금 잘 오르다가 이제 뭐 지금 좀 하락으로 전환했고요. 조정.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어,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어, 상승을 했어요. 어, 그래서 뭐 여기 보면 나와 있나? 예.
음, 네, 여기 삼성바이오로직스 있네요. 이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 상회한다, 뭐 이런 전망이 나옴으로 인해갖고, 어, 키움증권에서 이제 그 리포트를 내가지고, 어, 이 분기에 한 매출이 한 삼천칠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천오백억 정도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어, 분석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꼭 기대감 때문에, 어, 만 팔천 원, 어, 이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팔십육만 삼천 원에, 어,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신풍제약, 어, 신풍제약은 뭐, 뭐, 소폭 하-, 상승했지만 뭐 별 의미가 없고요. 어, 여기 뭐 다 떨어졌고요. 네. 어, 포스코케미칼은 이제 그 양극재, 양극재 생산시설을 좀 더, 어, 집중 투자한다, 이런 뉴스가 오늘 떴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포스코케미칼이 이제 연간 육만 톤 규모의 어, 양극재 공장 신설 투자한다, 이런 소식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어, 한 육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어, 십오만 구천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씨젠은 뭐 이제 역시 오늘 코로나 진단 키트 관련 종목이니까 상승했겠죠. 근데 상대적으로 중소형 종목들에 비해서 진단 키트, 뭐 휴마시스나 뭐, 어, 여러 가지, 어, 중, 중소형 종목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에 비해서는 이제 좀 상승폭이 조금 낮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씨젠이 한 칠백 원 소폭 상승한 가격에, 어, 장을 마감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쭉 뭐 다 떨어져 가지고 뭐 특별한 저기 없어요. 그러니까 다 수급에 밀린 거죠. 결국은, 결국은 그죠. 네. 어, 셀트리온 뭐 삼인방도 이제 아까 보시다시피, 음. 네, 셀트리온 삼인방도 다 떨어졌네요. 여기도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이런 거 다 떨어졌고요. 네. 어, 그 다음에 뭐 티씨케이가 소폭 올랐고, 여기 나머지는 뭐 하겠습니다. 굉장히 하락폭이 굉장히 크죠. 네. 자, 여기 뭐 네이버하고 이제 카카오는 역시 이제 코로나 수혜주죠, 대표적으로. 그죠? 뭐, 저, 온라인 그 플랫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쇼핑 쪽에서, 온라인 쇼핑 쪽에서 작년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굉장히 성행할 때도 이 두 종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그죠? 그래서 오늘 또 이제 그 코로나 수혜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좋은 이 분기 실적도 양호하게 나오고, 그리고 향후에 미래 전망도 밝-, 밝고, 어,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도 오늘, 어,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요. 카카오도 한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카카오가 조금 더 많이 상승을 했네요. 자, 배터리, 그 전기, 전기차 배터리 삼인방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어, 오늘은 그 수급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이제 좀 밀, 일 퍼센트대 이상으로 밀렸습니다. 여기도 뭐 다 빠졌고요. 어, 파이브지 종목군. 자, 여기 뭐 덕산네오룩스는 이제 오엘이디, 네, 오엘이디 관련 수혜주죠. 그래, 오엘이디가 굉장히 지금, 어, 어, 좀 굉장히 시장이 전망이 좋죠. 그래서 이제 어, 덕산네오룩스가 요거 이제 제가 이제 여기 관심 종목을 올리면서 눈여겨 지켜볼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오소프트하고 같이. 어, 근데 역시 지오소프트 어제 덕산 네오룩스도 이제 뭐 한 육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육만 원대 찍고 지금 올라갔고요. 지어소프트도 어저께 한 꽤 많이 올랐었죠. 근데 오늘 또 추가 상승해가지고 영 점 일구 퍼센트 이만 오천팔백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지어소프트는 이제 뭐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마켓컬리하고 경쟁 업체죠. 오아시스. 네, 오아시스가 굉장히 어, 좀 어, 적자에서 벗어나왔고, 이제 이 사실 그 아, 배달하는 업체 중에서 이제 좀 대부분 지금 적자 상황인데 이 업체는 지금 흑자예요, 흑자. 그리고 이제 그 <clears throat> 협동조합이 모기업인데, 어, 이제 그 지금 굉장히 좀, 어, 성장세가 빠르고, 그리고 이제 아이피오를 또 앞두, 앞두고 있죠. 근데 아이피오를 앞두고 있는데, 어, 지오소프트는 이제 그 직접적인 업체는 아니고 그 대주주입니다. 오아시스. 그래서 이제 지오소프트가 그 수혜를 받아서 지금 주가가, 어, 지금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펄어비스도 이제 뭐 그 중국 판호 따내면서 지금 소폭 상승했고요. 게임주로서. 게임주들이 지금 잘 가고 있죠. 그죠? 그리고 지금, 어, 저 플레이 같은 데서 지금, 어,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 오딘, 어, 그 카카오 게임즈 오딘 영향으로 한번 말 나온 게 한번 볼까요? 어, 카카오 게임즈가, 네, 잠깐만. 아, 카카오 게임즈인데. 네, 카카오 게임즈가 지금 오딘이 그 플레이 같은 데서 일 등하고 이 등하고 그런다 하면서 그때가 이제 요때예요. 칠월 이일 날. 그때 이제 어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 올라가지고 칠만 원, 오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로 훌쩍 건너뛰었단 말이죠. 근데 그 이후에 좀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팔만 원대까지 순식간에 오만 원부터 팔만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 뭐 보는 것 같아요? 어, 데브시스터즈 있잖아요. 그, 어, 쿠키런. 그 종목 보는 것 같죠. 네, 쿠키런 그 데브시스터즈도 이렇게 그 플레이하고 이런 데서 이제 뭐 굉장히 뭐 일, 일, 이 위를 다투면서 그 다운로드 순위, 어, 요런 비슷한 흐름으로 좀 이어갔, 흐름이 이어갔죠. 요런 추세라면은 만약에 데브시스터즈 같은 식으로 흘러간다면은 요것도 십만 원, 어, 넘을 갈 가능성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를, 어, 조금 뭐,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다운로드 그 순위 상위권 랭크 될지 모르겠지만, 어, 뭐 쿠키런 정도 된다면은 십만 원 주가 충분히 뛰어넘는다고 어, 판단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뭐 보시다시피, 네, 엘지생활건강도 지금 실적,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 나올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죠. 그리고 목표 주가도 이백만 원대로, 어, 지금 책정이 됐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제 리포트가 나왔는데 하나투자증권에서 나왔죠. 목표가가 이백십사만 원입니다. 야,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어, 실적, 이 분기 실적 양호할 것이라고 판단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또, 어, 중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팔았고, 아모레 퍼시픽은 좀 그렇지 못한데, 엘지생활건강은, 어, 중국에서 이제 뭐 여러 개 화장품은 매출이 굉장히, 어, 컸었죠. 그죠? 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 이 종목에 대해서, 어, 좀 전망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어, 이제 하나투자증권은 예전에 목표가를 이백만 원으로 잡아놨었는데, 어, 지금 이백십사만 원으로 이제 상향 조정해가지고, 어, 목표가를 잡아뒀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상승 여력이 좀 더 있다고 볼 수, 볼 수가 있죠.
자, 여기는 뭐 다 빨간불이 하나도 없네요. 어, 다 떨어져 가지고 뭐 특징할 만한 종목이 없고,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어, 급증하면은 환자가 이제 가장 피해를 보는 게 결국은 뭐 여행, 어, 항공, 숙박 이런 데죠. 그래서 이제 뭐 특히 이제 이런 여행, 항공, 숙박, 뭐 그리고 이제 엔터테인먼트 이런 종목들이 오늘 좀 하락폭이 좀 컸어요. 그래서 뭐 상대적으로 좀, 어, 흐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음. 네, 어, 오늘 뭐 대충 이렇게 이제 상승 종목이 많지 않아서 살펴봤는데, 어, 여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코로나 관련 종목들 중에서, 어, 진단 키트, 진단 키트 만드는 그 중소형 업체들, 그런 종목들이요, 굉장히 좀 상승, 어, 상한가 간 종목도 몇 개 있고요. 상승 흐름을, 어, 상승폭이 좀 큰 편입니다. 어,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할 수가 있죠. 그죠? 네, 작년에는 뭐 씨젠이 아주 뭐 독주 체제를 굳혔는데, 이제는 이제 그 진단 키트를 만드는 업체들이 좀 꽤 많아요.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런 업체들이 오늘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 좀 좋은 흐름을, 어, 보였습니다. 네, 뭐 여기 보면 나와 있죠. 뭐 이제 피에이치씨, 어, 코로나 관련 대표주로 이제 상한가 같고요. 셀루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코로나 백신 관련주고, 어, 랩지노믹스 진단키트, 바이오니아 진단키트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어, 그 다음에 뭐 진시스템, 어, 십팔 퍼센트, 뭐 다 이제 그 코로나 관련 진단키트 종목이나 제놀루션 또 이제 한 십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네, 뭐 수젠텍도 마찬가지죠. 한 십 퍼센트 상승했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네, 코로나 관련 종목들. 뭐 여기, 어, 지에이치 신소재, 뭐 인스코비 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이제 장이 이렇게 마감됐어요. 그래서 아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이제 오늘 또 이제 확진자가 얼마나 나오냐, 여기 이제 결국은 확진자 숫자에 달린 것 같아요. 확진자 숫자가 이제 급, 급, 급격하게 줄어들거나 뭐 이러면은, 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좀, 어, 대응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그 정부에서, 어, 사 단계 뭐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 굉장히 좀 강력하게 다시 이제, 어, 봉쇄를 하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그 작년하고 똑같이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어, 낙폭이 좀 커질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종목, 종목 장세를 맞아서 종목 잘 찾아서 종목 장세에 대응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코로나 관련주 중심으로 대응을 하면은, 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뭐 돈 다 빼가지고 좀 잠잠해질 때까지 좀 현금 보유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좀 잘 오르던 주, 어, 증시가 이제 오늘 좀 급하게 조정이 들어갔는데, 어, 좀 뭐랄까, 이 수익을, 어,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자기 포트폴리오 조정을 통해서 하는 그런 방법도 지금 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잘못하면 이게 지금 어, 그동안 상승했던 것을 멈추고 이제 조정으로 전환되는 어떤 그 뭐 도화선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결국 이제 뭐 수급 주체들이, 매매 주체들인 외국인과 기관이 빠져나간다면은 어 굉장히 좀 의외로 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조정이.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하루 이제 내일부터 추이를 보가면서 어 대응을 해가면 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마감 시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